나라는 존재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스스로 믿고 있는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나의 가치는 다른 어떤 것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내가 믿기로 한 생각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모두 스스로를 원하는 대로 만들어갈 역량과 의지가 있습니다. 그건 나 자신의 몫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스페셜리스트 조성희입니다. 여러분 뒤에 예쁜 책들이 보이시나요? 제가 정말로 존경하는 분, 인생의 멘토로 생각하는 한 분의 정말 좋은 책이 나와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책들이 참 많아요. 영어 책도 사실 많은데 그 중에 하나 다 가지고 왔습니다. 너무 온화하게 생기셨죠. 닥터 웨인다이어. 이분이 얘기하신 관점에 대한 어떤 문구가 있어요. 이것을 제가 세미나에서 많이 얘기하기도 합니다. 영어 버전, 한국어 버전 다 샀던 책입니다. 집에 웨인다이어 섹션이 따로 있어요. 행복한 이기주의자는 워낙 유명한 책이고요. 인생의 태도라는 책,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책이라서 좀 읽고 있었고요. 의도의 힘은 예전에 제가 소개를 해드린 적도 있었습니다. 제가 너무 죄송했던 게 절판된지 모르고 소개를 했었는데 중고가가 많이 올라갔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최근에 좋은 책이 나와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마음의 태도라는 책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웨인다이어는 굉장히 영적인 사람인데요. 여기서 굉장히 큰 힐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기 확신 프로젝트예요. 60일 동안 여러분이 스스로를 찾아가는 프로젝트입니다. 60일간 매일 한 편의 글을 읽는데요. 웨인다이어 박사의 글을 읽는 거예요. 여기서 질문에 답을 해보시는 겁니다. 내 안에 위대한 변화의 씨앗을 여러분께서 발견하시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읽으면서 질문에 답해도 좋지만 그날의 기분에 따라서 무작위로 선택을 해서 글을 읽고 써나가도 된다고 합니다. 60일 동안 딱 마치지 않으셔도 되고요. 질문 자체가 조금 깊은 질문들도 있어요. 더 깊이 생각해보고 싶은 것이 있으면 일주일 정도 생각을 해보시면서 답을 하셔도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laughs> 60일짜리를 여러분 1년은 넘기지 말라고. <laughs> 중요한 것은 완벽한 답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스스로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완벽한 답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스스로를 찾아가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Day 7이 있는데요. 나의 무한한 가능성을 믿다 부분이 있어요. 무한한 가능성, 이 잠재 능력이죠. 제가 항상 이야기를 하는 잠재의식. 우리 안에는 무한한 능력이 있다. 잠재의식의 힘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잠깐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무엇이든 가능하다는 생각은 탐험과 창작, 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닫힌 마음은 이런 창의적인 일들이 일어날 가능성을 닫아버리죠. 늘 해왔던 대로 계속한다면 발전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새로운 생각에 항상 열려 있어야 합니다. 당신이 지금껏 몸담아온 사회적 환경과 동떨어져 있는 생각일수록 더더욱 그래야 해요. 더불어 다른 사람들의 말을 판단하지 않고 듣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당신의 삶에서 참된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은 바로 당신 자신이 무한한 가능성에 마음을 열 때 발현됩니다. 지금껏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일 또는 알아볼 가치조차 없다고 치부해온 것은 무엇인가요? 이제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생각에 마음을 열 준비가 되었나요? 여기 아래 문장을 5번씩 반복해서 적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촉각을 통해서 계속 반복해서 적는 힘 아시죠? 얼마나 큰지 같이 읽어볼까요? 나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한 번만 더 따라해보세요. 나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내 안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분명히 있습니다. 그 잠재 능력이라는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나는 내가 선택한 삶을 살 수 있다. 따라해 보시겠어요? 나는 내가 선택한 삶을 살 수 있다. 우리 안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선택한 삶을 우리는 충분히 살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반복해서 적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다른 질문이 있어요. 첫 번째는 1년 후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1년 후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저희 마인드 파워 스쿨에 오시면 저도 질문을 많이 합니다. 1년 후에 여러분 어디에 있고 싶으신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안 해보면 1년 후에요? 글쎄요. 이런 생각을 안 해봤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하거든요. 저는 1년 후에 어디 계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제는 내가 1년 후에 저기 있을 거예요 라고 항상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께서도 마음속에 명확한 목표가 있어야 되겠죠. 내가 어떤 그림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신기한 것은 그 그림대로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1년 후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여기에 적게 되어 있습니다. 적으신 대로 된다는 겁니다. 그 아래는 10년 후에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조금 더 길게 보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질문들입니다. 웨인 다이어의 정말 이 감동적인 글이 또 있습니다. 나라는 존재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스스로 믿고 있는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나의 가치는 다른 어떤 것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내가 믿기로 한 생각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모두 스스로를 원하는 대로 만들어갈 역량과 의지가 있습니다. 그건 나 자신의 몫입니다. 참 좋죠? 여러분이 여기에 1년 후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10년 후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를 쓴 대로 여러분은 그대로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챕터 2에 가면 이제 선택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선택한 삶을 사는 것이죠. 거기에 해당되는 글 중에 하나인데요. 데이 9에 보시면 이 상상은 곧 현실이 된다. 여러분, 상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상상을 하는 것도 시간대가 있어요. 어느 시간대가 제일 좋냐? 잠자기 직전, 아침에 일어난 즉시. 이때가 잠재의식에 가장 맞닿을 수 있는 시간대예요. 이때 상상을 하면 이 상상력도 강화가 될 수가 있어요. 잠시 읽어드리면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상상력입니다. 잠재의식이 현실과 미래를 구분하지 못해요. 그래서 미래를 현재처럼 상상하잖아요. 그러면 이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모든 것을 끌어온다는 겁니다. 지금 존재하는 모든 것은 과거 누군가가 상상했던 일들입니다. 미래에 존재할 모든 것도 지금 우리가 하는 상상에서 출발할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마음의 저 광활한 능력을 알지 못합니다. 자신이 현재와 미래를 바꿀 놀라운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걸, 그 힘이 자기 안에 있다는 걸 눈치조차 채지 못합니다. 무언가를 이루고 싶다면 우선 그것을 해낼 수 있다고 믿어야 합니다. 상상하지 못한다면 이룰 수도 없습니다. 이제 당신의 상상력을 발휘해 보세요. 최대한 상세하게 그려야 합니다. 그래야 상상력의 멋진 힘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최대한 현재처럼 느끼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했었죠. 여기서 질문들이 있어요. 질문 몇 가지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웨인다이어 박사는 당신에게 이상적인 삶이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딱 10초만 눈을 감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보라고 합니다. 설명이 더 필요하다면 맨 아래 밑줄에 적어주세요 라고 하면서 예시를 듭니다. 나는 가족과 함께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 두 번째는 나는 심리적으로 안정적이면서 물질적으로 부족함 없는 삶을 이상적으로 생각한다. 여러분께 이상적인 삶이란 무엇입니까? 한번 써보시고 설명이 필요하시다면 이 밑에 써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는 겁니다. 당신의 아침, 점심, 저녁이 어떤 모습이기를 바랍니까? 매 순간 무엇을 보고 듣고 느끼고 싶은지 적어보세요. 자, 여러분의 이상적인 하루는 어떠실 것 같아요? 눈을 떴을 때 한숨을 <laughs> 쉬는 것이 아니라 행복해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죠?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집에서 일어났을 때 행복할까요? 아침에 어떤 모습이기를 바라는지 여러분 스스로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름다운 모습인가요? 눈빛이 빛나나요? 나의 몸은 어떤가요? 뚱뚱한가요? 몸짱인가요? 건강한가요? 이런 모습들을 생각해 보는 거죠. 여러분의 아침의 모습. 그리고 점심때 여러분의 이상적인 점심 어떤가요? 사랑하는 사람과 점심 식사를 하러 가나요? 그런데 김밥 천국인가요?
<laughs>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과 좋은 레스토랑을 가서 여러분이 시원하게 쏘는, 쏴도 돈이 많은 사람인가요? 여러분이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저녁은 이상적인 모습이 어떤가요? 어떤 일을 했을 때 여러분 가장 이상적인가요? 동료들과 어떤 표정으로 어떻게 인사하고 여러분의 사무실에서 여러분 당당한 모습인가요? 이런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그려보시는 겁니다. 이상적인 모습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눠보라는 거죠. 저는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온 이 부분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제가 이렇게 잠깐만 읽어드렸는데도 기분이 좋아지지 않으셨나요? 연말에 맞춰서 되게 좋은 책이 나온 것 같아요. 사람들에게 선물도 줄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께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책이고요. 웨인다이어 박사님은 돌아가신 지 됐지만 아이디어가 남아서 많은 분들께 아직도 영감을 이렇게 주고 있다는 게 참 저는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가 또 웨인다이어 박사님 좋아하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마음의 태도로 힘내시라고 연말 선물을 <laughs> 드리려고 합니다. 좋으시죠? 예! <laughs> 마음의 태도 증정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요. 저 유튜브에서 10명을 추첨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 이 책을 읽고 싶은 이유에 대해서 밑에 댓글로 정성스럽게 써주세요. 저희가 25일까지 금요일까지 여러분들께 시간을 드릴 거고요. 저희 매니저님들과 함께 추첨을 해서 10분께 연말 선물로 <laughs> 마음의 태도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시고 더더욱 힘나는 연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인드파워로 화이팅입니다.